자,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x와 y의 순서쌍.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 문제냐? 아까하고는 분명히 유형이 다르지? 얘는 아까는 뭐였어? 이 식을 x 는꼴로 적던지 y 는꼴로 적어서 대입해서 풀었단 말이야. 근데 이거 x 눈으로 쓸 수 있어? 못 써, 이거. 아, x 눈으로 쓰라고 때도 이렇게 쓰더라, 애들이. 이거 x로 묶어가지고. 그러면은 선생님, x로 묶으면 1 빼기 y고요. 또 얘 넘어가면 선생님, y 빼기 1은 0이니까 부호가 다르지만 공통인수는 y 빼기 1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, 얘는 마x 더하기 1은 0이니까 y가 1일 때 또는 x는 1일 때요. 이거 말하는 문제가 아니가. 근데 알겠어 말인지. 그러니까 잘못 파악하고 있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공부를 안 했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예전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수준으로만 때려맞추기로 공부하는 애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. 얘는 지금 치환해야 되는 문제야. 알겠어 말인지? 즉 x 더하기 y를 large a라 하고 xy를 b라 해야 되는 문제라고. 이해됐어? 그럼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a가 a고 빼기 xy니까 빼기 b는 1이라는 식이 되겠죠. 두 번째 식은 뭐죠? 얘는 우리 합이 주어지면 뭐였죠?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에다 뭐 해줘야 되죠? 마이너스 xy만 해줘야 되죠? 플러스 2xy가 생겼으니까. 뭔 말 이해돼? 이거 단순하게 암기식으로 공부하면 안 돼. 플러스 2xy인데 얘는 xy라고. 그럼 같아지려면 빼기 xy만 한번 빼주면 되겠죠. 이것이 7과 같다라는 식이니까 얘는 a제곱 빼기 b가 7이다 라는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. 이해됐나 지금? 이 유형의 문제라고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이 첫 번째 식을 가지고 막 지지고 볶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고. 이해됐어? 그러면 얘는 다시 말이야 b 는꼴로 바꾸면 되겠네. 아니면 마 b는 하고 그대로 써도 상관없어. 알아서 하면 되고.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니까 마 b 대신에 얘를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럼 식은 a제곱 빼기 a 더하기 1 이항시키면 빼기 7은 0. 그럼 a제곱 빼기 a 마이너스 6은 0. 이해됐어요 지금? 그러면 a, a, 3, 2, 3의 마이너스. 따라서 a는 3 또는 A는 마 2. 그럼 A가 3이면 이 관계, 뭐 이 관계 이용하든 아무거나. A가 3이면 마 B는 마 3 더하기 1, 마 2야. 그럼 B는 2라고 얘기해야 되겠지. 그죠? 마 B가 마 2 했으니까. <clears throat> A가 마 2면 마 B는 2 더하기 1, 얘는 3인데, 그럼 B는 마 3이라고 해야 되겠지. 자, 다시 바꿔야 돼. 그러면 이 말은 x 더하기, 이게 해가 아니야, 지금. X 더하기 y가 3이고, xy가 2라는 뜻이고, 또는 x 더하기 y는 마 2고, xy는 마 3이라는 얘기지, xy가 아니라고. 그렇죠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더해서 3, 곱해서 2가 되는 걸 찾으라는 문제가 아니야. 이건 뭐죠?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으로 판단하라는 문제죠? 그럼 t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바꿔줘야 돼. 뭔 말이 되냐? 그러면 t제곱, 합은 부호 바뀌니까 마 3t 더하기 2는 0에 해가 지금 x와 y라는 얘기야. 맞아? 그럼 해 구할 수 있어 없어 이거? T, t, 2, 1, 마마. T는 2 또는 t는 1이기 때문에 두 가지가 나오겠네. X가 2면 y는 1이 나와야 되고, 또는 x가 1이면 y는 2가 된다라는 식이 됐겠지. 근데 뭐 조건이 따로 있냐? 없지? 없어. 그럼 얘도 돼도 되지, 둘 다. 이해 됐어, 안 됐어? 또 이 경우 그럼 t제곱 합은 부호 반대니까 더하기 2t 곱은 그대로 마3은 0이야. 그러면 t, t, 3, 1 여기다 마이너스 줘야 되겠죠. 그럼 t는 마3 또는 t는 1이기 때문에 x를 마3이라 하면 y는 1이라 말해야 되겠고, 또는 x를 1이라 하면 y는 마3이라고 하겠죠. 근데 지금 뭘 적으라고 했어? 순서쌍을 모두 구하라는 것은 적으라는 얘기야. 우수 답은 뭐가 돼? 최종답은 얘가 아니죠. 2,1이 있겠죠. 1,2도 있겠죠. 마 3,1도 있겠죠. 1, 마3도 있겠죠. 됐어요, 여기? 맞냐, 안 맞냐? 이 총 4개를 다 적어줘야 되는 문제다. 이해됐어요, 지금? 자. 따라서 순서쌍은 총 4가지를 전부 다 적는 게 원칙.